안녕하세요. 필수작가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 두 번째 건물 매입 후 임차인분들과 재계약하면서 제가 느끼는 감정을 한번 솔직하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만약 건물 잔금을 치르시고 등기가 나오셨다면 다음으로 하셔야 할 것이 기존 임차인분들과 재계약하시는 것일 거예요. 임차인분들이 장사가 잘 되어서 임대료를 밀리지 않고 향후 임대료 상승이 된다면 빌딩의 가치를 높여주기에 재계약 또한 매우 중요한 과정이겠네요. 즉, 건물주 입장에서는 임차인분들과 관계가 좋아야 서로 윈윈 하겠죠. 아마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향후 실제 건물을 매입 후 임차인분들과 재계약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한창인 요즘 두 번째 건물 잔금을 치른 지도 어느덧 한 달이 되어가고 있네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건물의 경우 대부분이 병원이다 보니 코로나 영향이 덜 한편에 두 번째 건물의 경우엔 음식점, 술집 등이 입점되어 있어 소위 코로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또한 첫 번째 건물 임차인분들은 연세가 조금 있으신 원장님들에 반해 두 번째 건물의 임차인분들은 소위 밀레니엄 시대의 사장님들이셨네요. 이에 재계약 당일 코로나와 세대 차이가 조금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우선 코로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임대료 상승 없이 기존 계약과 동일한 조건에 포괄 양도 계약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친형과 저는 사장님들을 만나기 위해 밤늦게 건물로 향했습니다. 건물을 도착해서 각 층의 사장님들을 찾아뵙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각 층별로 임대차 계약을 하는데 분위기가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소위 밀레니엄 사장님분들이 조심스럽게 소소한 불만과 아쉬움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속으로 코로나로 장사가 안 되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몇몇 임차인분들이 강하게 불만사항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알아보니 각 층별 세입자분들이 이전 건물주분 때문에 힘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전 건물주분이 나이가 지긋하신 건설사 사장님이셨는데 임차인분들이 조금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조금 무시했거나 약속했던 것을 안 지켜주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각 층 세입자분들끼리 모여서 이번에 바뀌는 건물주한테는 강하게 컴플레인을 해야겠다 서로 이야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막 건물을 구입한 저희로서는 조금 당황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한때 자영업을 해봤기 때문에 임차인분들의 심정도 한편으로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랬기에 저희는 우선 최대한 낮은 자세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이야기를 듣고 몇 시간 동안 서로 간 이야기를 했네요. 결국 몇 개 층은 이전 건물주분이 저희한테 하신 이야기와 임차인분들께 하신 이야기가 차이가 생겨서 결국 재계약 도장은 못 찍었습니다. 하지만 서로 오랜 시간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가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은 양보했고요. 또한 임차인분들이 조금 나이가 어리셔서 그런지 세법 등을 잘 모르셔서 저희 세무사분을 통해서 도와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초반에 경향됐던 분위기는 결국에는 서로 웃으며 헤어질 수 있었네요. 그리고는 아직 해결 안 된 아이템들은 단톡방을 만들어 언제든 서로 투명하게 이야기하기로 하고 다음 재계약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어떻게 들리셨나요? 혹자는 임차인분들과 관계가 너무 좋으면 향후 월세를 올리기 쉽지 않다고들 합니다. 분명 틀린 말도 아니겠죠. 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 착한 건물주라는 신조어가 등장하면서 건물주라고 거들먹거리던 시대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건물주분과 임차인분들이 상하 구조가 아닌 서로 상생하면서 긍정적인 윈윈 관계를 유지하며 코로나로 어려운 시국을 헤쳐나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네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미래의 건물주가 되셔서 관리하시다 보면 분명 임대료나 건물 수리 등 임차인분들과 부딪혀야 하는 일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럴 때마다 임차인분들과 충분히 서로 상의하고 임차인분들 입장에서 이해를 하고 서로 상생한다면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마 이런 관계 속에서 자연스레 임대료 상승도 되고 빌딩 가치도 높여지지 않을까요? 자, 모두가 행복한 건물주가 되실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건물 투자하시는데 종잣돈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